휴일 심장 증후군은 무엇일까? 연휴에는 음식과 음료를 양껏 먹고 마시는 축하 행사와 기회가 많아지므로 휴일 심장 증후군은 다시 주목을 받게 된다. 이 증후군은 비교적 최근인 1978년에 발견된 문제이다. 휴일 심장 증후군이란 단시간에 많은 알코올 섭취로 인한 심장 기능의 변화를 의미한다. 휴일 심장 증후군이 처음으로 진단된 것은 봄 즈음이지만 여름에도 많은 사례가 있다. 특히 다른 심장 질환이 없는 젊은 사람들에게 더 그렇다. 전문가들은 휴일 심장 증후군이 많은 심장 부정맥을 유발한다고 생각한다. 실제로 크리스마스는 매년 심부전으로 인한 사망자가 가장 많은 날이다. 따라서 이 글에서는 휴일 심장 증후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휴일 심장 증후군이란? 이미 알고 있듯이 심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 중 하나이다. 우리 몸 전체에 혈액을 내보낸다. 또한 세포는 생존에 필요한 산소를 얻는다. 이러한 역할을 하기 위해 심장은 율동적이고 지속적으로 박동한다. 일정한 리듬이 있기 때문에 심장은 적절하게 혈액으로 가득 채워진다. 그렇게 되면 혈액은 적절한 양의 압력으로 움직일 수 있다. 휴일 심장 증후군으로 부정맥이 나타난다. 일반적으로 이는 심장의 위쪽에 위치한 심실인 심방 중 하나에서 발생한다. 그런 다음 속도가 높아지고 분당 더 빨리 박동한다. 단시간에 많은 양의 알코올을 섭취하면 이 문제가 발생한다. 예를 들어 크리스마스나 새해와 같은 특정한 휴일에는 이러한 행동이 더 자주 나타난다. 이와 같은 휴일에는 사람들이 평소보다 더 많은 양의 술을 마신다. 또한 휴일 심장 증후군은 젊고 건강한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다. 하지만 우리는 알코올이 어떻게 이 반응을 일으키는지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 파티 중 심장 박동수를 높이는 아드레날린과 노르에피네프린이 방출되는 것으로 보인다. 휴일 심장 증후군의 증상. 앞서 언급했듯이 휴일 심장 증후군은 누구에게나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하지만 심장 질환 병력이 없는 젊고 건강한 사람들에게 가장 흔히 발생한다. 이 증후군은 부정맥이므로 두근거림이 가장 일반적인 증상이다. 심장이 평소보다 더 강력하고 빠르게 박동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된다. 또한 가슴 통증과 호흡 곤란을 경험할 수도 있다.
어지럼증을 느껴 자리에서 넘어지거나 실신을 하는 것도 일반적이다. 하지만 신체가 모든 알코올을 대사할 수 있게 되면 대부분의 증상은 사라진다. 증상이 일시적일 수도 있지만 이러한 증상이 있는 사람을 주시하는 것이 중요하다. 때로는 환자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다. 예방법. 휴일 심장 증후군은 단기간에 너무 많은 양의 알코올을 섭취하는 경우에만 나타난다. 따라서 술을 마시는 것을 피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이다. 하지만 술을 마시는 경우에는 책임감 있게 행동해야 한다. 젊은 사람들에게 이 증후군에 대해 알리는 것이 필수적이다. 많은 젊은이들은 자신에게 나타날 수 있는 위험한 부정적인 영향을 무시한다. 또한 오직 노인에게만 심장 질환이 생긴다고 생각한다. 한편 바비큐 파티, 저녁 식사 또는 여러 가지 음식이 있는 만찬에서 과하게 음주를 할 수도 있다. 일반적으로 여기에는 지방과 설탕이 많은 음식이 있다. 이미 이러한 유형의 식사가 우리의 심장을 더 열심히 움직이게 한다. 따라서 특히 여름철에는 얼마나 많은 양의 술을 마실 수 있는지 바라보기만 하지 말자. 또한 식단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고 물론 다른 유형의 약물 복용도 피해야 한다.